자, 1차를 여기 지금 차 돼 있는데 이걸 다 뺄 거예요.
응.
이걸 다 빼고 여기다가 트랙터를 실은 트럭을 집중 관리를 주차를 다 시켜놓고 1차선에 주차를 시켜놓고 집중 관리를 할 거예요. 어?
우리 집회 장소 저 위인데.
여기도 하나 내놓죠. 내놓은 거 있잖아. 여기 밑에도. 세 개 내놨잖아. 지금 사당역하고 거기하고 여기하고.
그러니까 그럼 저쪽 이제 집회를 조금 내려오는 거네.
그렇지. 우리가 지금 제 차를 빼가지고 그쪽으로 내려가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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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래서 쟤네들이 농민이 아까 경찰 특공대라고 저기 밑에 내려가면 삼각지 비슷한 게 있어. 거기에서부터 무대를 쌓고 이쪽으로 쓸 거예요. 저 과천 방향으로 서서 집회를 할 거고, 우리는 그 지나서 여기에서부터 무대를 쌓아가지고, 아, 무대가 아니지. 무대는 17시 이후에 18시부터 집회를 하니까 그거 하는 거고, 그 차를 거기까지 가져와가지고 맞불 집회를 하면 돼요. 그래야지 그림이 나오지.
장소를 가르쳐줘, 장소를.
장소 가르쳐주면
쉼터만 가르쳐줘, 쉼터만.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집회 장소는 저 위쪽이에요. 집회 장소를 우리가 계속 냈다 그랬잖아. 얘들 설 때. 근데 얘들이 이쪽으로 내려와서 세컨 장소로 우리가 이동을 할 겁니다. 맞불 집회를 하러. 장소는 확보가 돼 있어요. 근데 그게 시간이 문제예요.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장비를 이동시켜. 일단 그쪽에다가 짱 박아놔. <laughs> 아유.
오랜만에 뵈네요.
경찰이야, 경찰. <laughs> 경찰. 사모님?
저희 팀장님.
아, 우리 팀장님. 아유, 뭐, 아유, 시사시부리. 제가 그 유명한 안정권이고요. 엄청 친합니다. 진급 좀 많이 좀 시켜주시고. 예, 아이고. 왜 정보가 안 해. 내 요새 안 해.
너무, 너무 세게 하지 마.
나 안 해. 얘들이 세게 안 하면 우리도 세게 안 하지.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장비는 확보를 해놨지. 이제 가볍게 포크를 해놨 4대. 땅 파보려고.
필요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.
응, 알았어.
저희 경찰청으로 옮겼거든요.
응, 아, 그래. 든든한 백이네. 역시. 팀장님 뭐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한테 전화. 싸우지 말고요.
나 징역 갔을 때 면회 왔어요. 지금 본청에 있어요, 본청. 네.